온몸 깜빡이 액션. 비상시 안전을 생각하는 금호타이어가 비상 대피로를 알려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영화 관람을 위하여 상영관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객님께서 계시는 상영관은 시네앤 리빙룸 관입니다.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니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대피해 주십시오. 안전한 영화 관람. 60주년 금호타이어와 CGV가
모든 막이 내리고 축제가 끝나도 그대의 마음 안에 언제나 빛으로 남아 있길. 우리 처음 만났었던 순간 풋풋했던 서로의 모습들, 웃음이 터져 나오고 참을 수조차 없는 즐거움이 전부였었죠. 우리만의 축제가 시작되려는 날엔 아름다운 동화가 눈앞에서 써지고 있었죠. 이 막이 내리고 축제가 끝나도 그대의 마음속엔 우리의 위로들이 끝나지 않을 음악 소리가 되어서 언제나 그대 옆에 빛으로 남아있기를 바. 별의별 시간들로 밤 위에 새겨놓을 때면 별보다 빛나곤 했었죠. 우리만의 축제가 시작되려는 날엔 서로를 위해 가득 준비해놓고 있었죠. 이 막이 내리고 축제가 끝나도 그대의 마음속엔 우리의 위로들이 끝나지 않을 음악 소리가 되어서.
하겠지. 네가 떠올라 얼어붙었던 내게 손 내밀어주고 나를 덮어주던 네가 없이는 의미 없어서 내게 봄이 돼줬던 널 맞이할 준비를 해. 기분 좋게 감싸 안는 공기에 나 혼자 남 몰래 위로받는 것 같아. 나를 안아줬던 너의 손을 맞잡은 채 즐겁게 나 춤을 추고파. 네가 떠올라 얼어붙었던 내게 손 내밀어주고 나를 덮어주던 네가 없이는 의미 없어서 내게 봄이 돼줬던 널 맞이할 준비를 해. 아름다운 축제 노래들조차 너 없이는 결국 주인공 없는 초라한 무대일 뿐이야. 울려 퍼지는 꽃들의 노래.